일각에서는 이런 얘기도 또 합니다. 오세훈 시장이 지금 이 여론조사 대가로 한 3,300만 원을 줬다, 이런 기사들이 막 나오고 오세훈 시장도 발끈하셔서 답변을 하셨는데 요러한 일련의 상황들을 보고 아, 이거 오세훈 시장 하나로 꼬리 자르기 하는 거 아니야? 이거 용산 대통령실에서 하는 거 아니야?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계세요.
일단 사실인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모르겠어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참 어려운데요.
네.
다만 꼬리 자르기를 시도한다. 글쎄요. 지금 검찰의 태도를 보면 그런 것 같진 않아요. 왜냐하면은 저희가 어쨌든 집권 여당이잖아요.
아, 그렇죠.
그리고 무엇을 가져가든지 간에 그런데 그 집권 여당의 당사를 압수수색한다는 것은 사실은 보통 마음을 먹지 않고는 하기 어렵습니다.
네.
과거에 그런 예가 기억이 나시나요? 여당일 때 여당이 압수수색 당하는 거 보셨어요?
아, 저는 못 봤어요.
저는 기억이 안 나거든요.
네, 저도 기억이 안 나요.
그러니까 어제 그 방송 도중에 속보에 하단 자막이 뜨는데 제가 그동안에 방송에서 생방송하는 도중에 가장 당혹스러웠어요.
네.
그러니까 제가 그것 때문에 뭔가 신경 쓸 일은 저 개인적으로도 없고 우리 당대표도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, 우리 당에 지금 압수수색이 들어왔다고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
아, 그렇죠. 네. 저는 그 기사 딱 보고 무슨 생각 처음에 했냐면, 와, 이게 거대 야당이 있어서 이런 일이 있나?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? 이게 진짠가? 이런 생각한 것 같아요.
근데 지금 창원지검 수사팀이 상당한 수사 의지를 갖고 있는 것 같긴 해요.
네.
일단 그 수사팀의 규모부터가 검사 10명이 넘고 그다음에 또 부산지검 차장검사를 파견했잖아요.
네.
수사팀에. 근데 차장검사면은 그 검찰청의 넘버 2입니다. 그러니까 지검장 바로 밑이에요. 보내서 지금 그 수사팀에 그 참여를 시켰어요. 그런 정도면 상당히 수사의 의지가 있다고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당사 압수수색까지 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뭐 지금은 사임한 명태균 씨 변호인의 전원이기도 했습니다만은 그 명태균 씨와 이준석 전 대표, 당시 대표죠.
네.
이준석 의원 간의 그 뭐 공천 과정에서 한밤중에 주고받은 메신저 대화 이런 것들을 다 제시하면서 명태균 씨한테 세세하게 물어봤다는 거 아닙니까?
네.
그 정도면은 상당히 수사 의지를 구체적으로 갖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제가 이 지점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.
네.
자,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 지난 15일에 있었던 선거법 1심 유죄 판결, 그 판결의 교훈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 우리 정치인들에게?
1심 판결 무죄에 유죄.
예, 유죄, 선거법 유죄.
아, 선거법, 공직선거법 위반.
선거법 유죄. 예, 그게 우리 정치인들에게 주는 굉장히 큰 교훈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 판결대로라면 앞으로 이제 선거에 나가실 분들은 뭔가 명태균 씨와 엮여 있으면 글쎄요, 명태균 몰랐다는 지금 일단 무죄라는 거잖아요.
네.
<laughs> 명태균 모른다라고 말하는 거는 무죄가 될 수 있을지 몰라도 내가 명태균 씨와 홍매화를 심은 적이 없다.
네.
또는 명태균 씨와 텔레그램을 주고받은 적이 없다. 혹은 뭐 명태균 씨로부터 여론조사 결과를 보고받은 적이 없다. 라고 했는데 만약 실제로는 그런 사실이 있다.
라고 하면 허위사실 공표죄로 처벌되고 피선거권이 오랫동안 제한되고 선거 비용 보전받은 것도 반환해야 돼서 패가망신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교훈을 주는 것이 이번 이재명 대표 선거법 1심 유죄 판결의 핵심이에요.
네. 아, 그렇죠.
앞으로를 놓고 보면.
네.
그렇다면은 검찰이 지금 수사 의지는 어쨌든 굉장히 강하게 갖고 있는 것 같은데 명태균 씨와 관여된 분들이 있다면, 그리고 관여가 되어서 뭔가 부정한 행동 또 잘못된 행위, 불법 행위를 하신 분들이 있다면 그건 여야를 막론하고 정직해야 됩니다.
네.
정직하지 않으면은 앞으로 선거 못 나와요. 이제 이재명 대표의 그 판례 때문에 앞으로는 명태균 씨와 뭐 홍매화를 심지 않았다, 텔레그램을 주고받지 않았다, 이런 걸 못하는 세상이 된 겁니다.
네.
지금이라도 명태균 씨하고 관련된 분들은 모두 다 정직하게 답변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지금 이 말씀하시는 거 제가 딱 들으면서 이게 바로 보수의 품격이지라는 생각을 했어요. 왜냐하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, 그리고 또 우리 대변인님도 잘 아시겠지만 <laughs> 지금 요 판결 나고 나서 민주당은 어떻게 했습니까? 지금 공직선거법 위반 요거 개정하는 거 준비하고 있잖아요. 근데 우리는 어떻든 간에 법은 지켜야 되고 그 법을 적합하게 그 법을 잘 지켜서 우리가 이 민주주의를 잘 지켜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여러분 국민의힘이고 보수입니다. 이거는 진짜 보수의 품격이다. 네.
그런데 그 품격은 우리가 사람도 정말 먹을 것이 없고 입을 것이 없으면은 본인의 자존심, 품위 지킬 수 없잖아요.
네.
정당도 마찬가지예요. 그 정당이 결국에는 전체적으로는 거리낄 것이 없어야 그런 품위도 지켜나갈 수가 있는 거고, 특히나 정당의 이미지는 결국은 국민들께서는 그 당의 수장과 간판을 보고 형성하시는 것이거든요.
그런가요? 네.
그러니까 지금 아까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한동훈 대표가 이 명태균 씨 사안에 직접 관여되어 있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게 대단히 큰 지금 상황에서는 국민의힘의 자산이자 버팀목입니다.
네. 그러네요.
그러니까 제가 나와서 이렇게 보수의 품격을 지키자, 우린 다 같이 정직해지자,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예요.
네. 그러네요. 만약에 <laughs> 연루가 되어 있다 그러면 대변인님은 제가 이런 질문 드리면 네, 찐땀 막 이렇게 진땀 흘리고.
방송 못 나오죠. 못 나오는 거예요. 그냥 그때부터는.
<laughs> 그러네요. 그러니까 여기 나와 계시고 제가 이런 질문을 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보수의 품격, 또 국민의힘 당대표의 품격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제가 드리면서.